Hold me close and hold me fast. This magic spell you cast. This is La Vie en Rose. When you kiss me, heaven sighs, and though I close my eyes, I see La Vie en Rose. When you press me to your
오늘은 하루 종일 집에 있을 거라서 어, 옷 정리도 좀 하고 브러쉬, 그 메이크업 브러쉬 정리도 좀 하고 이렇게 좀 빨려고요. 너무 더러워서 메이크업 브러쉬 좀 세척하려고 합니다. 집에 남동생이랑 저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거의 열두 시 더 지나고 있는데 서로 뭐 먹어야 될지 고민하고 있어요. 아마 배달 음식 시켜 먹지 않을까 싶네요. 아니면 <laughs> 라면 끓여 먹는다던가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 저의 점심이 왔습니다. 오늘 저의 점심은 맘스터치! 이거는 동생이, 아, 이게 제가 시킨 화이트 갈릭이고요. 이게 동생이 시킨 딥치즈 버거. 세트로 시켜가지고 맘스터치 감티 맛있잖아요. 감티도 같이 왔어요. 이거는 콜라.
학생평가단은 두 팀의 무대 중 더 좋았던 팀을 선택해주세요. 지금 버튼을 눌러주세요. 학생평가단의 점수 집계가 마감됐습니다. 벤조보이비 팀 윤진영 이승호 학생과 산이치타 팀 조원우 김근수 학생의 대결 결과를 공개합니다.
주는 뭔가가 있어. 랩 이상의 뭐가 있는 것 같아. 그건 확실한 것 같아.
조미네이터의 랩과 근수의 훅.
밥 먹으러 와. 밥 먹으러 와.
먹어, 먹어. 행운아, 밥 먹어. 먹어. 낯가리나? 먹어! 안 먹어, 성현아. <laughs> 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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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먹는다. 맛있게 먹어. 이제 아, 행운이 산책을 가려고 합니다. 이거 행운이 산책 가방인데 여기 안에 휴지랑 막 이렇게 비닐 장갑이랑 그리고 봉투랑 행운이 혹시 밖에서 실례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laughs> 다 챙겨서 가지고 다니는 가방이고, 이거 아빠가 맨날 항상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그래서 저는 이것만 딱 들고 밖에 나가면 됩니다. 그러면 행운이 산책 가볼게요. 저 오늘 완전 이렇게 얼굴까지 무장해서 나가요. 미세먼지가 많다 그래가지고 다 얼굴 코까지 얼굴 가리고 나갑니다. 아, 엄청 울어. 얘 맨날 이렇게 울거든요. 돼지, 기다려봐. <laughs>
Tall and tan and young and lovely, the girl from Ipanema goes walking, and when she passes, each one she passes goes, ah.
기다려. 어머나, 이거 봐. 벚꽃.
When she walks, she's like a samba that swings so cool and sways so gently that when she passes, each one she passes goes, ah.
행운아, 벚꽃 다 폈다. 아, 예쁘다. <laughs>
Oh, but he watches so sadly.
가자, 올라가자. 빨리 와.
How can he tell her he loves her?
행운아, 일로 와봐. 야,
Yes, he would give his heart gladly.
행운아, 휘.
But each day when she walks to the sea, she looks straight ahead, not at he.
<laughs> 아, 힘들어. 알았어, 좀만 쉬었다 갈게. 응, 응.
Tall and tan and young and lovely, the girl from Ipanema goes walking, and when she passes he smiles, but she doesn't see.
행운아, 가자. 그래. 아, 걸로?
No, she doesn't see.
왼종일 냄새만 맡아라.
아.
궁극의 힘. 월드 오브 탱크 일 점 영 테이스트 트루 파워.
쌀국수도 우리 민족이었어.
아니, 안 줄 거야. 아니, 안 줄 거야. 여러분, 제가 다이어리를 쓰다가 갑자기 생각난 건데, 어, 제가 요즘에 필기구를 몇 가지 선물 받은 게 있어가지고, 음, 제가 쓰는 필기구랑 선물 받은 필기구랑 저의 그런 필기구 하울을 한번 찍어보려고 브이로그에 참가해보려고 이렇게 얼굴 없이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일단 이거는 되게 자주 보셨죠? 저의 댄스 다이어리 육십 댄스 다이어리고요. 너무 많이 보셔가지고 이게 그냥 daily로 매일매일 쓰는 그런 다이어리고요. 일정 체크하는 다이어리고 여기다가 해야 할 일들도 적고 있고, 이거는 친구들 편지 메모지 붙여놓은 탭, <clears throat> 뒤에는 제가 그냥 예쁜 거 여기다 붙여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친구들 사진 들어가는 이렇게 튜브형으로 되어 있는 지퍼락이 이렇게 있는 저의 이천십팔 년 댄스 다이어리고요. 이거는 참 별거 없죠? 너무 많이 보여드려서.
그리고 펜은 이거 그냥 쇼핑몰에서 같이 배송 온 펜인데 이게 꽤 잘 나오고 얇게 나와서 저는 심이 얇은 펜을 좋아해서 요거를 잘 이렇게 두 개 세트로 이렇게 쓰고 있는 게 하나가 있고요. 많이 보셨을 저의 영상, 영상을 기록하는 노트. 이것도 댄스 제품입니다. 그리고 얘도 낙서장. 얘도 한번 보여드린 적 있을 텐데. 그냥 속지 다 이렇게 무지고요. 낙서장 육십 다이어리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올해 쓰려고 이렇게 해놓은 제품들이고요. 이렇게 아까운 게 하나 있어요. 얘, 얘가 원래 하루하루 쓸 수 있는, 여기에 이렇게 하루하루 쓸 수 있게 만들어진 그런 일기장이었는데 이게 다 못 썼어요. <laughs> 사실 되게 예전에 사놨던 건데 몇 페이지 써놓고 나서 또 제가 예쁜 노트를 발견하는 바람에 끝까지 다 쓰지 못한 그런 일기장이 하나가 있고요. 요거 메모장 시세댓이라고 <clears throat> 핸드폰 케이스를 판매하시는 분이 이런 귀여운 것도 같이 넣어주셔서 저는 친구들한테 택배 보낼 때 여기에 간단하게 메모를 쓰거나 저 스스로도 메모를 남겨야 할 때 이 메모지를 잘 쓰고 있습니다. 귀엽죠? 이거 되게 귀여워요. 부터가 제가 최근에 구매한 거랑 선물 받은 건데 짠! 이거 너무 귀엽죠? 네온문 펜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 세트가 만 오천 원 주고 네온문 사 주년 전시 갔다가 구매를 한 건데 이렇게 펜이 들어있고 네, 귀여운 네온문에 메모지가 들어있고 이렇게 스티커 그리고 엽서가 세트로 들어있는 그런 알찬 구성의 <laughs> 사실 이거 자랑하려고 찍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는 뭐 간단하게 제 화장품 파우치로도 사용할 수 있고 필기구 넣고 다니기도 좋아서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네온문 건데 예전에 네온문 분들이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예뻐서 얘도 아직 뜯지 못한 그런 제품 중에 하나인 필기구고요. 안에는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그냥 무지인 것 같아요. 아마도 저의 그런 뭐 아이디어 스케치? 낙서장? 그런 아이로 쓰일 귀여운 노트고요. 이거는 예진님이 선물해 주셨어요. 근데 대박인 게 예진님이 이번에 일본 다녀오셔서 짠! 그 후쿠오카 논코피에서 요 귀여운 볼펜도 사다 주셨어요. 그래서 예진님 자체가 요런 필기구를 굉장히 좋아하셔가지고 저한테도 이거를 이렇게 선물을 해주셨답니다. 이거 인테리어용으로 사용해도 예쁠 것 같다고 저한테 아, 포장도 이렇게 <laughs> 귀엽게 해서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이것도, 이거는 아껴뒀다가 쓰려고요. 진짜 예쁘죠? 짠! 이렇게. 이것도 댄스 노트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쓰기가 아까워서 고이고이 모셔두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있나? 응. 아, 제가 옷을 샀는데 옷을 그때 무신사에서 샀었을 때 이렇게 펜이 같이 연필이 같이 배송이 와서 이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배송온 자체가 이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브랜드 스티커랑 이 팩에다가 이렇게 배송이 왔는데 버리기가 아깝고 이 팩도 이렇게 그냥 필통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그냥 제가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꽤 많죠? 필기구가 꽤 많습니다. 별거 없는, 왠지 길어질 것 같은데 이 영상. 하울 끝!
여러분, 오늘은 섹스앤더시티 정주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게 굉장히 옛날 작품이잖아요. 와, 진짜 사라 제시카 파커 완전 옛날 모습인데 이거를 제가 시즌 일부터 정독을 해보려고 해요. 맨날 영화로만 받아, 보다가 드라마는 처음이어가지고 왓챠에 있길래 음, 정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 거래.
There are thousands, maybe tens of thousands of women like this in the city. We all know them, and we all agree they're great. They travel, they pay taxes, they'll spend four hundred dollars on a pair of Manolo Blahnik strappy sandals, and they're alone.